안녕하세요. 주식강의 기초입니다. 현재 계좌가 수익 구간인가요? 수익 중이어도 흔히 말하는 현금화, 즉 매도하지 않는다면 수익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수익 언제 매도해야 좋을까요? 매수할 때는 분할 매수와 분산 투자를 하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매도에서는 분할 매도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매수한 종목이 고점에 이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 더 상승할 것 같기도 한데 하락하면 기껏 얻은 수익이 날아갈 것 같고 팔았다가 더 오르면 어쩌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이럴 때 쓰는 방식이 분할 매도입니다. 내가 구매한 수량의 일부만 매도하여 해당 수익률을 얻는 건데, 이때 분할하는 비율은 초보 때는 심리 상태에 의존을 하면 됩니다. 우선 적당한 기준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아, 오를 것 같은데 떨어지면 어쩌지? 라는 불안한 심리라면 칠십 퍼센트 매도, 떨어질지 오를지 내 마음은 반반이다 라면 오십 퍼센트 매도, 오를 텐데 조금 더 내려왔다가 갈 것 같네 처럼 여유 있는 정도라면 삼십 퍼센트 매도, 이런 기준으로 시작해서 분할 매도에 대한 감을 익혀가면 좋습니다. 나중에는 기준이 생길 텐데 초보 때는 심리 상태가 중요한 기준입니다. 아까 첫 번째 불안한 심리에서 칠십 퍼센트 매도는 불안한 심리 자체가 고점에서 진입했거나 가진 자금을 모두 넣었거나 대출을 이용했다거나 하락에 대응할 수 있는 요소가 부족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현금 자금을 넉넉히 만들어서 추가로 상승했을 때의 수익은 아쉽지만 일단 당장 확실히 얻을 수 있는 수익은 일부 챙기면서 혹시나 우려대로 하락했을 때 추가 매수하여서 평균 단가를 낮추거나 다른 종목으로 자금 이동을 해서 추가 수익 요소를 만들어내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오를지 떨어질지 반반의 심리 상태라면 오십 퍼센트 매도 후 첫 번째 상황처럼 하락한다면 추가 매수를, 상승한다면 다른 종목을 노려볼 기회를 얻게 됩니다. 세 번째, 심리적으로 여유가 있는 상황에서는 삼십 퍼센트 정도만 매도한 다음에 하락 시 추가 매수 또는 타 종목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분할 매도 후 선택지로 두 가지를 제시했는데, 일 번 매도 후 하락 시 추가 매수의 경우 예를 들어서 평균 단가가 백만 원인 주식을 오십 퍼센트 매도 후 해당 종목이 구십팔만 원으로 하락했다면 이때 오십 퍼센트 매도했던 자금으로 추가 매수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평균 단가가 백만 원과 구십팔만 원의 사이인 구십구만 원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평균 단가를 낮추는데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 선택지였던 매도 후 타 종목 진입의 경우 주식시장에서 가장 장점으로 저 혼자 손꼽는 부분입니다. 주식 투자의 장점은 투자할 종목이 엄청나게 많다는 점에 있습니다. 종목이 하나라면 오를지 내릴지 맞추는 피곤한 게임이 되겠지만 여러 개라면 오른 종목에서 수익을 내고 다른 종목으로 이동해서 추가로 수익을 내는 게 가능해집니다. 이런 점에서 부동산보다 주식을 선호해왔는데, 예를 들어서 부동산 시장이 정체기일 때는 그저 기다림밖에 없지만 주식시장에서는 모든 종목이 정체기인 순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하락할 것이라고 판단이 될 때에는 하락에도 투자할 수가 있죠. 이런 투자 환경을 이해하셔야 분할 매도의 깊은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부동산에서 분할 매도가 가능한가요? 화장실만 팔아서 수익을 내고 집값이 내리면 다시 화장실을 싼 값에 살 수 없겠죠. 반면에 주식은 형태가 완전히 다릅니다. 내가 보유한 종목의 일부를 매도하고 하락을 기다릴 수도 있으면서 다른 종목으로 이동해서 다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락할 것 같을 때에는 빠르게 이동해서 인버스라는 종목에도 투자가 가능하죠. 따라서 수익권에 놓여 있는데 언제 팔아야 할지 망설여진다면 위에 말씀드렸던 기준을 기반으로 매도 수량을 정하고 분할 매도 후 선택지에서 매도 후 하락 시 추가 매수나 매도 후 타 종목 진입을 선택하신 다음에 한 종목에서 안절부절하면서 심리적인 스트레스를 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식은 잠깐의 대박을 노리고 하면 안됩니다. 꾸준히 계속해서 벌어나가면 돈은 어느새 벌려 있을 겁니다. 주식강의 기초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주변 공유까지 감사합니다.